마지막으로 아만보 선수. 아만보 선수 입장에서는 WCG에서 여러 해외 선수를 만나보긴 했지만 이렇게 같은 팀으로 해본 거는 이번에 처음이라고 드는데 혹시 같은 팀으로 활동을 하면서 좀 어려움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.
저희가 사실 국적도 다 다르고 말도 잘 안 통해서 서로 이야기하기 힘들었는데도 적극적으로 서로 피드백도 해주고 준비 다 같이 하다 보니까 또 준비했던 대로 흘러가는 경우도 많았고, 그래서 같이 또 더 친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기쁘게 생각하고 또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전반전 승리 축하드리고요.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좀 다른 지역 선수들하고 함께 플레이를 했는데 언어가 달라서 좀 약간 플레이가 좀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었을까요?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?
언어 문제는 아까 아만보 선수가 말씀했듯이 저도 똑같이 겪었고 디스코드를 통해서 메시지를 보낸 다음에 번역기를 통해 가지고 좀 번거로운 작업을 하면서 그래도 팀끼리 협업도 하면서 이제 또 여러 가지 상황도 받아들이면서 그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별의 축제 왕자님 컵 인비테이셔널 서머 경기가 모두 종료가 됐고요. 오늘 진행된 이벤트는 물론 앞으로 진행되는 다양한 원신 이벤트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면서 오프라인 현장은 물론 잠깐 여기 <laughs> 예, 같이 네, 오프라인 현장은 물론 온라인에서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많은 여행자 여러분 정말 감사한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. 다들 안녕히 계세요.